오늘 오월 가정주일입니다. 특별히 잠언 이십사 장을 중심으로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어, 집을, 가정을 세우는 방법이라는 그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성경 본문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속에 사는 가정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가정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나누었죠. 그런데 분명 가정에 관한 말씀인데 유독 잘 나오지 않는, 거의 인용되지 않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잠언 오늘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성경입니다. 제가 여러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너는 네 집을 짓기에 앞서 먼저 생활 기반부터 마련하여라. 새 번역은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가정을 세워라. 공동번역은 바깥 일을 손보고 밭일을 마련해놓고 그 다음에 가정을 이룩하여라. 쉬운 성경은 바깥 일을 잘 처리하고 밭일을 잘한 후에 내 집을 세워라. 얼핏, 얼핏 이 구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잘 인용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얼핏 보면 사실 삼십칠 절은요, 오늘 구절은요, 이십칠 절은 집, 가정보다도 바깥 일이 먼저다, 이렇게 들리기도 합니다. 거봐, 집도 가정일도 중요하지만 바깥 일, 사회일, 세상 일이 먼저 아니냐. 이것을 잘 처리하고 또 잘 준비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정 아니냐. 가정이 유지되려면 돈도 필요하고 필요한 것이 정말 많은데, 그러려면 바깥 일, 사회 일, 세상 일이 먼저다. 그 다음에 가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기 쉽습니다. 또 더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결혼, 가족을 이루려, 가정을 이루려면 잘 먼저 준비해라. 무턱대고 막 결혼하면 안 되고 가정을 이루면 안 되고 결혼식도 해야 되고, 실제로 그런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시고, 결혼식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아이를 키우려면 경제적인 여건도 돼야 되기 때문에 잘 준비된 다음에 그 다음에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라.
물론 아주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가정을 위해서는 또 결혼을 위해서는 필요한 것도 많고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많고 게을리해서도 안 됩니다. 마음가짐도 중요하고 실제로 필요한 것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사 장에는요, 집이라는 말이 여기만 나오지 않습니다. 먼저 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됩니다. 집이 지혜로 세워진다고 합니다. 명철함으로 견고해진다고 합니다. 십오 절에, 십오 절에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십오 절은 의인의 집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의인의 집. 이렇게 보면 이십사 장은 그 내용 전체가 어쩌면 집, 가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단순히 이십칠 절 한 절만이 아니고요. 이 가정 전체가 사실은 가정을 세워나가는, 가정을 세우는 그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사 장에는 지혜 지식이라는 말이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가정과 집을 세워나가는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혜가 필요하다, 지식이 필요하다. 결국 가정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십사 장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이십사 장 전체를 살펴봤, 살펴봤습니다. 이십사 장에서 얘기하는 가정을 세우는 방법은 뭘까요? 이십사 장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솔로몬이 정말 가정을 세우는 방법, 그 길이 뭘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세우는, 세우시는 가정이 뭘까? 이런 관점으로 이십사 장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함께 나눕니다. 첫 번째 핵심은요, 의인의 가정이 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의인의 가정. 일 절에 얘기하죠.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악인에 대해서 부러워하지 말라. 가정에 대한 핵심 중에 오늘 이십사 장의 핵심은요, 악인이 잘 되는 것, 악인의 가정, 악인의 집을 부러워하지 말라. 십오 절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십육 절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진다.
이미 성경은요, 집 가정을 세우는 것은 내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성경은요, 집을, 가정을 세우는 것은 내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시다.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써도 사실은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세우지 않으시면 가정을 세울 수 없다. 분명히 얘기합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가정도 다르다. 실제로 의인의 가정, 의인의 집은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노아의 가정, 다윗의 가정, 룻이라는 여인의 가정, 욥의 가정, 신약 성경에 나오는 로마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이 정말 그랬습니다. 의인의 가정이었습니다. 노아의 가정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노아의 가정을 하나님은 살려주셨고 세워주셨습니다. 신약성경 고넬료의 가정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이 절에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유대 온 족속에 칭찬했다. 의인의 가정이 산다. 오늘 이십사 장도 얘기합니다. 의인의 가정이 살아난다. 의인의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가정을 세우는 길은 의인의 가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더 자세히 물어봅니다. 오늘 잠언 이십사 장에 말씀하는 의인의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의롭다는 게 뭘까요? 먼저 오늘 잠언은 말씀합니다. 선한 가정이 의로운 가정이다. 선한 일을 하는 가정이 의로운 가정이다. 구체적으로 이런 겁니다. 십일 절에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누가 끌려가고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으면 모른 척하지 말라. 모른 척하지 말라.
구원해 줘라 이겁니다. 십칠 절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원수가 있습니다. 원수가 넘어지고 엎어졌습니다. 즐거워하지 말라, 기뻐하지 말라. 이거 선한 것 아니다. 이십삼 절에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두는 것이 옳지 못하다. 재판을 하는 내가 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이라고 그 편 들지 말라. 왜냐하면 상대편은 피해보는 겁니다. 이십팔 절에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라. 거짓으로 이웃에게 피해주지 말라. 이십구 절에 너는 그가 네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갚겠다 말하지 말라. 복수 갚지 말라. 원수 갚지 말라. 복수하지 말라. 이겁니다. 의인의 가정, 오늘 이십사 장에 말씀하는 의인의 가정은 이런 겁니다. 혹 의인하면 우리 이런 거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믿음이 있으면 의인이다. 의인이고 의인의 가정이다. 누구나 예수 믿고 죄를 고백하면 의롭다, 죄가 없다, 의인으로 칭함을 받습니다. 불립니다. 그런데 더 정확하게는요, 의인으로 불린, 의인으로 불린 이후에는 반드시 선하고 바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점점 더 거룩해지는 거죠. 성화된 의인, 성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의인이 이겁니다. 나중에 내가 믿음 있고 예수님 믿음 있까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 함께 하시지, 이것이 아니고요. 정말 부끄러운 구인, 구원입니다. 그것만 있으면 부끄러운 구인이죠. 구원입니다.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정말 오늘 말씀대로 선하고 바르게 사람을, 불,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이 보시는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진정한 의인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합니다. 선한 가정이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의인의 가정, 가정이다. 이런 가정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는요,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가정입니다. 이십일 절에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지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표현이 분명히 나옵니다. 사람에게 잘하여, 사람에게 선합니다. 사람에게 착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도 바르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도 바른 가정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중할 수 있는 가정, 하나님을 택하고 섬기는 가정, 어떤 상황에서도 이 가정이 의인의 가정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에게 선택하라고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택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예전에 여러분의 조상들이 섬기던 그 우상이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새로 들어갈 땅에 있는 그 신들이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나 나는 우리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믿음으로 의로운 가정입니다. 아무리 새로운 땅, 무서운 땅, 위험한 곳이라도 하나님을 택하며 산다는 것, 믿음의 의인의 가정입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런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바르고 선하고 또 하나님께도 믿음으로 온전한 그런 의인의 가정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의인의 가정은요, 이런 겁니다. 주어진 인생 삶을 성실하게 포기하지 않고 사는 가정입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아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밭이라는 표현, 포도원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밭이 땅이 의미하는 것은요, 정직하고 성실한 대로 일한 대로 열매 맺는 곳이 바로 밭입니다. 땅입니다. 일확천금이 아니고 뺏거나 속여서 얻는 이익이 아니고요, 정직하게 주어진 밭에서 가시덤불을 제거하고 거친 풀을 제거하고 돌담을 쌓으며 일하는 곳이 바로 밭이고 포도밭입니다. 내가 주어진 상황이 어떻든 내 위치가 어떻든 책임감 있게 성실하게 나아가는, 살아가는 가정입니다.
불평이나 원망이나 또는 게으름이 아니고요. 주어진 내 밭이 있습니다. 인생의 삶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불평하기보다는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포기하지 않고 함께 살아나가는 가정, 하나님이 보시는, 인정하시는 그런 가정의 모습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이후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씨를 뿌리는 가정. 안 된다. 아니면 내가 능력 없다. 물론 불안, 불안이 찾아오고 상황이 힘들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야 라는 마음으로 씨를 뿌리는 그런 가정이 하나님 보실 때에 주어진 인생을 바로 대하는 의로운 가정이라는 말씀으로 드립니다. 지금 현재 우리 가정의 모습이 어떻든 어떤 모습이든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함께 힘을 내서 나가는, 살아나가는 그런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응원하고 함께 가는 의로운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내가 먼저 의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먼저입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도시에 의인 몇 명만, 몇 명만 있어도, 큰 도시에 의인 몇 명만 있어도 살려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가정에 다 의인이 되면 좋겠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내가 의인이 돼야 된다는 마음으로 가정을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의인이다. 내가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이고 그래서 우리 가정은 의인이다. 이런 마음으로 의인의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별히 가정에 대한 어떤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창피한 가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창피하거나 기죽을 가정은 없습니다. 무능한 가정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의인의 가정의 모습으로 선한 삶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주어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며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세워져 나가는, 그렇게 나아가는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입니다. 유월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시고 기쁨과 희망으로 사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과 도우심을 경험하는 그런 행복한 의인의 가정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